안녕하세요. 필러마스터 김태영입니다. 오늘은 팔자주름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 팔자주름 고민으로 오시는 분들은 팔자 필러 하는 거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팔자주름 고민으로 오시는 분들은 팔자 필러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팔자주름이 보이는 원인이 뭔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팔자주름이 보이는 원인 중에서는 부위를 보통 우리가 심플하게 얘기를 할 때 저는 좀 세 부위로 나눠서 얘기를 하거든요. 코 옆에 이렇게 삼각형 부위, 보통 귀족 부위라고 해요. 그 다음에 삼각형 부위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여기까지를 보통 저는 팔자주름이라고 해요. 그리고 요 입가로 옆에까지 이렇게 꺼진 부위를 저는 입가주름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그렇게 보통 세 부위로 나눠서 생각을 하는데요. 요 세 부위에서 가장 많이 꺼진 부위는 보통 코 옆에 귀족 부위예요. 그래서 저는 팔자 필러라는 표현을 거의 안 써요. 귀족 팔자 필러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고요. 필러로 시술을 할 때 귀족 부위를 좀 덜 보이게, 덜 꺼져 보이게 만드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해요. 그리고 실제로 시술을 할 때도 귀족 부위를 대부분 채우고 팔자 부위는 살짝만 채워요. 팔자 부위를 많이 채우면은 합죽이가 돼요. 여기가 더 불룩해지면은 안 좋아 보이거든요. 또 하나, 쏙 들어가면서 이 옆 라인이 이렇게 보통 아코디언 라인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쭉 들어가죠. 옆쪽으로 해가지고 고기를 보통 제가 입가주름이라고 하거든요. 그 부위는 좀 잘 펴줘야 돼요. 그 부위가 같이 펴지지 않으면은 또 볼륨의 불균형이 나타나요. 여기는 빵빵하게 딱 서 있고 여기는 꾹 들어가 있고 하면 또 어색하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보는 눈이 중요한데 우리는 지금 여기 꺼진 것만 생각했어요. 근데 팔자주름이 보여지는 이유 중에서 하나가 옆에서 보면은 요 부위 있죠? 어, 요 부위가 불룩해서 귀족 팔자 부위가 꺼져 보이는 게 대부분 제가 만나는 경우예요. 요게 많이 꺼진 게 아니고 여기가 불룩해서. 한번 영상 보시는 분들도 거울 한번 잘 보세요. 요게 불룩했어요. 제가 어디로 갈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를 잘 봐야 돼요. 저는 보통 여기를 이제 sagging 증상이라고 하거든요. 아, 우리, 우리 아까 얘기했던 귀족의 바로 윗부위예요. 요 부위가 불룩해 보이는 걸 없애야 팔자주름이 안 보여요. 근데 그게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 눈밑이 꺼져서 그 sagging처럼 보이는 게 사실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팔자주름 고민으로 팔자 필러 해달라고 오셨을 때 귀족 팔자 부위를 먼저 보지 않아요. 앞광대 눈밑을 먼저 봐요. 그래서 거기가 꺼져 있고 그 꺼짐 때문에 여기 sagging이 이렇게 나타나 있다? 그러면은 눈밑 앞광대 필러를 먼저 하자고요. 팔자주름 고민으로 왔는데 눈밑만 하고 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근데 그러면 만족도가 높아요. 음, 제가 개업 초기에는 진짜 팔자 필러만 정말 열심히 했었거든요. 근데 환자 만족도가 그렇게 안 올라가는 거예요. 뭐가 안 올라가냐? 우리 팔자 필러 하고서 많이 듣는 얘기 있죠. 팔자 필러가 이동했어요. 팔자 필러 왜 이동해 보일까요? 귀족 팔자 부위를 정말 빵빵하게 예쁘게 채워놨어요. 정말 주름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러면 sagging은 같이 떠 있어요. 여기 불룩한 건 계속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분명 아래서 보거나 그러면 완전히 채워졌는데 내가 원하던 느낌이 아닌 거예요. 이 sagging을 없애야 돼요. 이 sagging을 없애려면은 이 귀족 부위의 높이를 맞춰주는 것도 중요한데 눈밑 부위의 높이를 같이 맞춰줘야 돼요. 우리 얼굴을 매끈하게 계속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팔자주름이 보이는 거는 우리 얼굴에서 굴곡이 보였다는 거예요. 굴곡을 없애야 돼요. 그러니까 팔자주름 고민으로 지금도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거울 한번 우리 같이 봐요. 거울 보면서 요 sagging이 있는지 없는지 옆모습에서 한번 보시고요. 옆모습 봤을 때 눈 밑에 꺼졌는지 안 꺼졌는지 같이 보세요. 앞광대 꺼졌는지 안 꺼졌는지 같이 보세요. 팔자 필러 하고 나서 나타나는 불만족 중에 대부분은 내가 원했던 결과랑 달라서예요. 이게 구십 퍼센트예요. 근데 그 표현이 다양하게 나와요. 필러가 이동했어요. 이걸 했더니 눈밑이 더 꺼져 보여요. 다른 데가 더 꺼져 보여요. 팔자는 분명 펴졌는데 표정 지을 때 어색해요. 그 부위가 과하게 들어가서 그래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필러로 열심히 그 부위를 채웠다고 이게 아름다운 얼굴이 나오느냐? 그건 아닐 수 있잖아요. 우리는 아름다운 얼굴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예쁜 얼굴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분한테 어울리는 얼굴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다시 고민해 보자는 거예요. 팔자주름에는 팔자 필러 하는 거 아닙니다. 이상 필러마스터 김태현이었습니다.